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금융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신뢰라는 견고한 성벽 위에 세워진 요새와 같습니다. 우리는 그 성벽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 믿으며 가장 사적인 정보들을 기꺼이 내어줍니다. 하지만 오늘 그 요새의 성문이 밖이 아닌 안으로부터 열렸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대한민국 최대 카드사인 신한카드에서 발생한 십구만 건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 이 비극의 시작은 정교한 해커의 공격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 곁에 있던, 우리가 믿었던 내부자들의 일그러진 욕망이었습니다. 열두 명의 직원이 영업 실적이라는 숫자를 쫓아 가맹점주들의 소중한 정보를 휴대폰 카메라로 찍고 수기로 옮겨 적는 동안 금융 보안이라는 약속은 종이장처럼 무참히 구겨졌습니다. 무려 삼 년이라는 긴 시간이었습니다. 십구만 명에 달하는 이들의 이름과 연락처가 내부의 눈을 피해 밖으로 새나가는 동안 그 어떤 경보음도 울리지 않았습니다. 실적을 위해 고객의 신뢰를 배신한 행위가 일상이 되어버린 현장. 그곳에서 십구만 가맹점주들은 단순한 고객이 아닌 누군가의 실적을 채우기 위한 데이터 조각으로 전락해 있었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한 금융당국은 긴급 대책회의를 소집하고 전 금융권에 대한 고강도 검사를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유출된 십구만 개의 정보는 누군가의 검은 서버 속에서 보이스피싱이나 스팸이라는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경기 침체의 파고가 높아지고 가계의 빚이 어깨를 짓누르는 이 고단한 계절에 서민들의 삶을 지탱해야 할 금융사가 오히려 그들의 뒤를 겨누었다는 사실은 우리 사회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오늘 우리가 목격한 것은 단순히 십구만이라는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안전해야 할 성벽 안에서 벌어진 우리 시대 금융 윤리의 뼈아픈 실종 신고이자 무너진 양심의 기록입니다. 우리는 이제 묻게 됩니다. 우리가 맡긴 것은 데이터입니까? 아니면 헛된 믿음이었습니까?